지난 경기 풀타임도 거뜬했습니다. 창원의 백만돌이 이승우 선수와 함께 강병현 선배들이 경험과 관록은 다 가지고 있습니다. 이제 에너지를 누군가 채워. 일단 외곽 뺍니다. 이준희 안쪽 과감한 돌파 득점.
아, 빨라요. 아, 이준 선수.
페인트 존까지 와서 타이밍 싸움 외곽 패스 전달 한 번 더 갑니다. 허웅이 던집니다.
아, 좋았어요, 지금도.
석점 들어갑니다.
아, 예.
자, 이번에 김종규와의 매치업인데요. 빠르게 치고 들어갑니다.
아, 좋았어요.
창원의 안으로 깊숙하게 들어갔습니다. 더블 팀 이겨내면서 reverse 레이업 성공.
아, 좋아요.
자, 수비 성공 이후에 빠르게 달립니다.
동상이에요.
이재도 block shot 강상재 비 선수들입니다.
오, 예. 좋아.
베이스라인 헤집고 이준희가 다시 들어갑니다. 던져요.
오, 예.
들어갔습니다. 7대4 석점 뒤져 있는 창원 LG고요.
아, 예.
패스미스까지. 윤호영까지 안쪽. 자, 허웅이에요. 살짝 올립니다.
아, 좋아요.
2점.
예.
그래서 코너 쪽 빠져나옵니다. 서민수 2점 선택. 뱅크 shot 득점.
오, 예.
자, 패스 빠르게 뺐고요. 한 명 이겨냈습니다. 이승우 레이업 득점. And one.
오!
다시 안쪽 마레이 더블 팀. 자, 이승우 잘 잘라 들어왔습니다.
아, 굿컷이에요.
완벽한 건디 플레이. 서민수 안쪽 마레이 깊게 가볍게 득점 만듭니다.
아, 예.
드는 건 알고 있었고요. 마레이가 타이밍을 잘 뺏었습니다. 코너로 갑니다. 잡고 바로 쏩니다. 이준희의 석점.
어, 좋습니다. 하면 안 되죠, 홍 선수.
네. 자, 이승우에게 전달이 됐고 과감하게 돌진합니다.
아, 좋아요. 예.
득점.
잘 내줬어요.
네, 강병현 받고 안쪽까지 더 깊게 더 깊게 들어갑니다.
아, 잘했습니다, 지금.
득점. 서민수를 등집니다. 조금씩 더 밀고 들어가면서 공간 확보.
아, 잘했어요, 지금. 예.
2점 꺼져 있습니다. 1쿼터 마지막 공격이 될 것 같습니다. 원주 DB.
찬스죠.
발 맞추고 던집니다. 정준원 석점.
어, 좋습니다.
3초, 2초, 1초 이재도. 자, 슛이 들어가지 않으면서 이렇게 마레이 쪽을 선택했습니다.
아, 예.
두 명이 버티는데, 자, 윤호영 한 번 버텼는데 두 번에 못 막습니다.
어, 블락이에요. 아, 예.
허웅 그대로 스크린 타고 던집니다.
아, 좋습니다.
석점 들어갑니다. 네, 강상재가 버텼습니다. 그리고 달려오는 이준희에게 연결 득점.
어, 좋습니다.
이준희 조금 위험했습니다.
예. 정신이 없어요. 예.
자, 오른쪽 코너 석점 허웅.
어, 좋아요. 예.
예. 자, 김철욱 거쳐 윤호영 왼쪽 45도 석점.
어! 지금 전혀 post up이 안 되고 있거든요.
네네, 다시 두 명 사이인데요. 이번엔 올려놓는군요.
아, 예. 지금 잘했어요. 예.
이관희 안쪽 들어와서 사무엘스 쪽으로 패스를 건넸습니다.
아, 예. good pass예요, 지금.
득점. 자, 코트를 좀 넓게 넓게 활용하고 있는데요. 그대로 멈춰서면서 속도 조절 이관희의 2점.
아, 네. 좋았어요.
top에서 사무엘스 안으로 밀고 들어갑니다. 우직하게 2점.
오, 예.
이관희 안쪽 돌파 올려요. 득점.
오, 예.
허웅 자, 이준희 쪽 열렸습니다. 와이드 오픈 찬스 석점 꽂힙니다.
좋습니다. 예.
사무엘스가 도와주러 왔습니다. 시간 별로 없습니다. 1초 남기고 김종규
오!
펼칠 수가 있습니다. 창원 LG 이관희의 돌파 안 들어가면서 극복하느냐가 중요하겠네요.
아, <laughs> 예. 그렇죠. LG로서는 이제 그걸 어떻게 잘 이용하느냐가 또 중요할 것 같고요.
네.
속공상이에요.
자, outnumber 빠르게 이재도!
아, 급했습니다.
이승우가 버팁니다. 강상재. 자, 골밑으로 잘 줬습니다.
좋았어요.
이준희가 바로 왼손 높게 올립니다.
예.
마레이 리바운드. 공격 리바운드에 의한 세컨 찬스 패스 한 번 더 갖고 오픈 서민수.
아!
허웅 김종규와의 two-man game입니다. 올렸어요.
오!
득점 and one.
버스 카운트예요. 예.
LG 공격. 자, 마레이 floater 서브로 띄웁니다.
아, 좋습니다. 예.
2점.
물론 힘들 거예요.
네.
왜냐면은 지금
자, 크로스코트 패스 이후에 석점.
오!
자, 마레이가 외곽으로 패스를 전달했습니다. 과감하게 던집니다. 이재도 석점.
오! 예.
그 이후에 강상재 길게 one dribble step back 다시 가요.
아, 예, 좋습니다.
다시 가요. 다시 갑니다.
아, <laughs>
이재도 안쪽 뱅크 shot 득점.
아, 네.
수비 성공 이후에 4대1의 outnumber behind back 패스 연결됐습니다. 마레이 득점.
오!
top에서 이재도 슬그머니 이동하면서 왼손으로 높게 올려버립니다.
오, 좋습니다.
득점. 자, 3대2 outnumber인데요. 정전원이 일단 부지런히 따라오면서 그 전에 마레이 득.
아, 좋아요. 예.
자, 5점 차 여기서 따라붙는 점수가 필요합니다. 허웅이에요. 그 전에 반칙이 선언이 됐군요. 자, 바운드 패스 건넵니다. 박정현. 자, 피벗 이후에 띄우면서 2점 실패.
아, 예, 좋아요. 아, 급합니다, 지금.
자, 리드 패스 길게 뺐습니다.
예. 아, 좋아요.
이승우 득점.
예.
안쪽 자, 베이스라인 커팅 들어옵니다. 내주는 이준희, 김철웅 득점 and one.
오, 예. 아,
허웅 안쪽 돌파 이승우를 털고 갑니다. 득점.
오, 좋아요. 예.
박정현의 스크린 타고 안쪽으로 빠르게 치고 들어갑니다. 다시 한번 왼손 레이업 이재도.
아, 좋아요. 예.
자, 리바운드를 지켜내면서 이렇게 3쿼터가 마무리가 됐습니다. 다시 top으로 갑니다. 안쪽 들어와서 타이밍 뺏고 패스 전달 외곽에서 던집니다. 이재도 석점포.
오, 예.
마레이 자, 도움수비 이겨내면서 골밑 득점.
아, 늦었어요, 지금. 예, 좋아요. 예.
베이스라인 패턴 넘겨주고 바로 뜹니다. 박정현 점퍼 성공.
잘 움직였어요.
이관희 마레이를 벽 삼아서 던집니다. 뱅크 shot.
아, 네. 선수 찬스예요.
네. 자, 세컨 찬스 던집니다. 들어갑니다.
아, 좋아요.
허!
예.
이준희 과감한 돌파.
오, 아, 예.
오, 마레이가 막습니다.
오늘. 예.
네. 자, 외곽 와이드 오픈 마레이 석점 빗나갔고요.
예.
네, 김종규.
속공이에요. 예.
자, 김영훈 달리면서 반대편 허웅을 찾았습니다. 여기서는 득점!
아, 좋아요. 예.
허웅! 이재도 자, 외곽으로 잘 뺐어요. 와이드 오픈 찬스 석점 꽂혔습니다.
아!
공격 실패가 LG의 공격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왼쪽 코너 석점.
아! 더블팀 왔을 때 그 움직임을 좀 가져가야 되겠죠?
그렇습니다. 자, 도움 수비 반대편으로 돌았어요.
아유, 좋았습니다.
아센 마레입니다.
예.
자, 스크린 타고 이동하면서 김종규에게 건네줬어요. two-man game 적중합니다.
아, 좋았어요, 지금.
허웅이 2-0 치고 빠르게 갑니다. 강상재에게 연결. 강상재 득점.
아, 좋습니다. 예.
띄우면서 deep post 바로 갑니다. 김종규 밀어넣기가 됩니다.
아, 됐습니다. 예.
이어지는 이 공격이 무척이나 중요해졌습니다. 허웅 김종규 쪽으로 잘 보냈어요. 득점.
아, 좋습니다. 예.
허웅 나오면서 받습니다. 정면 조준 석점. 오늘 석점 7개째.
아! 아, 예.
이번엔 이재도의 돌파 왼손 레이업 못 막아요. 못 막아요.
아, 좋았어요. 예.
아, 이거 뭐죠?
아, 예.
윤호영 선수의 오펜스 파울인데. 스크린. 자, 허웅에게 넘겨줬습니다. 그대로 던집니다. 석점 빗나갔습니다. 리바운드 이준이에요.
킥볼이에요.
예, 이재도 실패.
예.
강상재 리바운드 뒤로 빠져서 석점 빗나갔어요. 마레이 리바운드입니다.
아, 네.
그리고 반칙. 상대 반칙에 의한 자유투인데 마레이 그렇게 좀 이용을 당하고 있습니다.
아, 네.
두 번째도 안 들어갔어요. 리바운드.
아!
이재도 이준이 반칙. 자유투 1구 안 들어갔습니다.
아, 네.
이재도 두 번째 자유투 넣었습니다. 5점 차. 공격들이 필요합니다. 석점 던집니다. 허웅의 석점 실패. 윤호영 리바운드. 강상재 오픈 석점.
아, 들어왔어요. 예.
자, 그리고 바로 반칙.
아, 예. 는요.
백보드를 2구째까지 들어갑니다.
아, 예.
넉점 차. 또 선수가 자유투 두 번째를 넣고 공이 나가기 전이에요. 공격 출발하기 전 상황이었습니다.
공격자 파울을 선언하겠습니다.
마지막 5.9초입니다. 반칙. 자, 이관희가 자유투 1구는 벤치로 물러나 있습니다.
자, 디비는
자유투 2구 성공. 또 2초 강상재 던집니다.
아, 예.
빗나가면서 이렇게 양팀의 5라운드 맞대결이 종료됐습니다. 잡아당기면서 공동 6위에 이름을 올리는 창원 LG 세이커스입니다.